진해성은 지난 주말 콘서트 리허설에 참여했습니다. 많은 유명 아티스트들이 자선 목적으로 참여하는 합동 콘서트입니다. 이번 공연 수익금은 대구시 독거노인과 고아회에 전달됩니다. 공연 관계자에 따르면 진해성이 처음 두 곡의 리허설을 마친 뒤 돌발 상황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원래 스케줄대로라면 진해성은 미스터트롯 리무대에서 불렀던 비나리와 모정의 세월을 포함해 총 네 곡을 소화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주최 측은 진해성에게 리허설 하루 전 두 곡 취소를 요청했습니다. 진해성은 아무런 준비도 없어 당황했습니다. 주최 측의 갑작스러운 발표에 진해성은 대체곡을 찾지 못했거든요. 그 이유는 티비 조선이 진해성의 무대 판권을 등록했으니까 진해성은 미스터트롯 니가 끝날 때까지 두 곡을 다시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다른 곡의 배경음악도 불량입니다. 진해성은 네 곡의 녹음을 모두 준비해서 공연 기획사에 보내 갑자기 음향부 직원이 눈물의 엠알 버전이 불량이라 할 수 없다고 알렸습니다. 진해성이 이번 엠알 음원을 연주해야 했기 때문에 주최 측이 급히 모여 문제를 해결했지만 삼십 분이 지나도 여전히 악보를 찾지 못했습니다. 이에 진해성은 준비한 일 곡만 나머지 삼 곡은 선곡하기로 했고요. 공들여 만든 무대였을 텐데 아쉽게도 진해성은 팬들에게 히트곡을 선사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이번 콘서트에는 진해성을 응원하기 위해 모인 팬들의 숫자가 매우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티켓 오픈과 동시에 진해성 팬클럽은 일정 수량이 티켓을 예매할 예정입니다. 콘서트에 대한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진해성은 최종 미스터트롯 이에서도 탑 삼 안에 진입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고요. 보는 이십삼 일 방송되는 티비 조선 미스터트롯 이십 회에서는 본선 사 차전 라이벌전이 그려집니다. 일 라운드는 개인곡, 이 라운드는 두 명이 한 곡을 같이 부르는 미션이 진행될 예정이고요.